자, 백칠십팔 번 문제입니다. 실수 A에 대하여 복소수 Z는 A 플러스 이아이가 되고 Z bar는 사 아이분의 Z제곱이라고 하는 음, 중요한 식을 줬네요. 이것을 만족시킬 때 A제곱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. 그럼 요 것을 정리를 하면요. 사 아이 Z bar는 Z제곱이 되고요. 방금 Z가 A 플러스 이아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을 할게요. 그럼 사 아이 Z bar는 A 마이너스 이아이라고 표기가 가능하고요. Z는 A 플러스 이아이의 제곱이 되겠죠. 그러면 이렇게 전개하면은 사 에이아이가 되고요. 이렇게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팔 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팔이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 부분 a 제곱 먼저 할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아이 제곱을 먼저 하겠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이에이비 할게요. 그러면 플러스 사 에이아이가 됩니다. 그러면 얘가 지금 물어보기를 i 제곱이 얼마니? 라고, 아, a 제곱이 얼마니? 라고 물어보기 때문에 a 제곱에 관해서 문제를 풀을게요. 그럼 다 넘기면 얘랑 얘는 없어지고요. 마이너스 사가 일로 가니까 십이가 되네요. 그럼 정답은 십이가 나오겠습니다.